자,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릴 또 더크루2의 자동차는 바로 포드 F150 랩터 그거 고스트 에디션입니다. 이 full name이 되게 긴 것 같아요. 포드 F150 랩터는 사실 되게 유명한 어떤 그 포드의 어떤 오프로드 트럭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Ghost Recon Edition이라고 해가지고 뭐 해골 모양이 표시되어 있고 요렇게 노란색 어떤 주간주행 등이 되게 인상적인 어떤 디자인을 자랑을 합니다. 요게 제가 알기로 아마 라이브 서밋에서 좀 일정 성적 이상을 획득해야 보상 탑승물로 줬던 그런 자동차로 기억을 해요. 한때 이 녀석이 거의 어떤 최고의 RR 차량으로 그 랠리 레이드 미션 어떤 이런 오프로드 차량으로 인정을 받았었는데, 뭐 최근에는 사실 이제 이렇게 더 크루2가 오래되면서 포드 F150 요거 인포서 유닛이라든지 또 약간 좀 옆으로 이렇게 가보면은 뭐 요런 거 램 트럭의 어떤 TRX 콘셉트 인포서 유닛 뭐 요런 것들, 인포서 유닛 이렇게 경찰차 같은 것들이 되게 이제 좋은 오프로드 트럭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최근은 그렇게 뭐 1tier까지는 아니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든가 말든가 여전히 굉장히 이제 간지나는 디자인과 여전히 쓸만한 어떤 성능을 자랑을 한다라는 거죠. 거의 최상급에 준하는 나름 이제 RR 미션에서 괜찮은 자동차입니다. 자, 그럼 대충 뭐 여러분들이 이름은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시고 디자인이라든지 어떤 대략적인 여러 가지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그 자동차 디자인은 보면은 굉장히 이제 상남자스럽게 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초록색 트럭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포드 F150 랩터의 그 명성은 저도 잘 알고 있어요. 요즘 대부분의 어떤 국산차들을 보면 주간주행 등이 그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오렌지 색깔이 또 되게 좀 독특한 어떤 포스를 자아냅니다. 디자인 한번 보시고요. 1인칭으로도 한번 보면은 1인칭이 상당히 충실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막 GPS 같은 거 지도도 보이고 굉장히 오프로드에 특화되어 있는 아주 예쁜 실내를 자랑을 하네요. 이제 미국 차답게 내비게이션은 좀 작은 것 같고 되게 투박한 어떤 라디오 이 어떤 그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죠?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그럼 성능 칸으로 들어가 가지고 대략적인 스펙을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140점 만점인데 저는 이제 뭐 라이브 서밋 하면서 획득을 했던 뭐 이런 고급 부품으로 뭐 순도 100%, 추가 펌프 11%까지 있는 니트로 화학차 풀 세트을 갖췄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능이 이제 95점 정도, 140점 만점에 이제 95점 정도 됩니다. 종합적으로. 뭐 물론 근데 그 큰 의미는 없고 게임 조금 하시다 보면 누구나 뭐 140점 풀 튜닝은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요 오렌지 주간주행 등이 되게 예쁜데 확인을 하시면서 꾸미기 옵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색상 바꿀 수 없습니다. 고스트 에디션이니까요. 해골 그림, 특유의 해골 그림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livery가 있는 것 같지만 이거 뭐 그냥 뭐 개인 유저들이 데칼 넣어놓은 어떤 그런 느낌이죠. 뭐 여기 뭐 상위 100점 요런 거 보니까 뭐 몬스터, 그 미국의 어떤 유명한 음료수던가요. 뭐 또 요런 또 남학생들, 우리 나이 좀 어린 남학생들이 좋아하는 그런 또 일본 애니메이션 그림 같은 게 보이고요. 뭐 몬스터 에너지 요거 개인적으로 저도 좋아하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유명한 음료수 브랜드입니다. 밤에 마시면 잠이 안 오죠. 박카스하고 비슷한데 이제 타우린이라든지 카페인이 되게 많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시각적 부품도 바꿀 수가 없어요. 뽐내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 개인적인 그거죠. 순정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 니트로 같은 거는 하나 넣으면은 조금 이렇게 화끈할 것 같긴 하네요. 뭐 노란색 니트로라든지 이런 거를 또 넣을 수가 있는데, 예, 뭐 그냥 안 쓰면은 좀 심심하니까 뭐 노란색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사실 오프로드 차량이라 가지고 직발 최고 속도가 뭐 크게 의미가 있겠나 싶습니다만 그래도 소금 사막에 가가지고 한번 달려보고 싶네요. 사실 오프로드 차량은 뭐 그렇게 이제 뭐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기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쭉 한번 달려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대각선으로. 직발에서 과연 속도가 H 버튼 누르니까 요렇게 이제 뭐 불꽃이 번쩍번쩍 들어오는 거 보이죠? 보시면 오프로드 차량도 140점 풀 튜닝을 하면은 거의 이렇게 300km 가까이는 나옵니다. 한 280km 이렇게 나오네요. 보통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특별히 속도가 더 나오진 않는 것 같고요. 한번 가볍게 맵을 이렇게 달려보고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오프로드는 거의 미션을 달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정확한 평가를 해드리긴 힘들어요. 여전히 뭐 상위권으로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이기는 합니다. 뭐 굳이 크게 <laughs> 달릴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탑승물칸으로 가가지고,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이게 되게 고평가를 받았고 제가 그때 당시 획득을 못해서 되게 아쉬워했는데 요즘은 일반 포드 F150 이거 인포서 유닛 게임머니로 아마 살 수가 있을 거예요. 인포서 유닛이 되게 쓸만하고, 또 아까 보셨다시피 램트럭 램 1500 TRX 콘셉트 인포서 유닛 이것도 되게 쓸만하기 때문에, 물론 140점 풀 튜닝을 해야 되겠지만 해주면 되게 쓸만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게까지 저 차가 필수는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어떤 고인물들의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독특한 녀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오렌지색 주간주행등 정말로 예쁩니다. 이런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디자인도 조금 다르네요. 예, 이렇게 이제 그냥 예, 흰색 주간주행등 보이는 것 같습니다. 포드 F150이 혹시 다른 게 또 있었나요? 요것도 F150인데 아, 디자인이 다르네요. 요게 이제 제일 우리가 어떤 요즘 인터넷 같은 데 검색하면은 포드 F150에 가장 많이 나온 어떤 그 신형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오렌지색 주간주행등. 이제 야경으로 보면은 되게 이 차가 이제 예쁘고 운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답답한 차를 타고 시청자분들하고 글쎄요, 지금 이거를 타고 오픈 월드를 구경을 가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요. 제가 한 가지 이런 맵을 보여드리기도 조금 민망한 게, 사실 제가 오프로드 맵을 거의 안 달려봤기 때문에 맵을 잘 모르거든요. 길을 잘 모릅니다. 그래도 어떡할까요? 저도 한 번도 안 달려봤던 이런 트랙이 정해져 있는 맵들이 있네요. 한번 감상하기용으로 가볍게 한번 달려볼까 싶은데 좋습니다. 한 개 아무거나 집어서 가볼게요. 기록은 여러분들 대충 애교로 봐주시고요. 그냥 오프로드의 어떤 이런 그래픽을 한번 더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 약간 이렇게 저녁으로 해가 낮게 깔리면서 조명 효과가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골든 힐스라고 하네요. 대충 그냥 하나 달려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업로드 할 때 이거 오프로드 주행 영상 이렇게 또 분리도 좀 해야 되겠군요.
Let us hope the competitors do well on U.S. Speed Tour West, stage number 5, Discovering Nevada. From Las Vegas to Golden Hills and its racetrack.
이건 뭐 길 찾기가 오프로드 맵을, 원래 오프로드 맵을 더크루2에서 달려보면은 사실 일반 맵은 길 찾기가 되게 빡칩니다. 그래서 돈 벌기 노가다를 할 때 보통 오프로드 맵에서 돈 벌기 노가다 하는 분들은 거의 없긴 할 거예요. 대부분 스트리트 레이스나 이제 hypercar로 돈 벌기 노가다를 많이 하시는데 드래그 레이스도 나쁘진 않죠. 요건 그냥 한번 신나게 요 도로 사이를 한번 달려보는 겁니다. 이런 골짜기 사이를. 이 맵을 제가 지금 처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록은 그냥 애교로 봐주시고요. 그냥 한번 재미있게 달려보겠습니다. 그래픽만 보여드리고 그냥 뭐 요런 차가 있구나 요런 걸로만 여러분들이 한번 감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가 묵직하기는 해요. 아, 역시 조금 미끄러지긴 합니다. 차가. 사실 이게 스포츠카는 아니죠. 트럭입니다. 트럭. 예, 좀 묵직하고 쏠리긴 해요. 지금 밸런스를 좀 제가 잃었고요. 갑시다. 와, 언덕이 있고요. 이 실제 같으면 서스펜션이 과연 버틸까 의문이긴 한데 그만한 점프를.
자, 드디어 포장도로입니다. 아무리 오프로드 차량이라도 흙에서 달리는 것보단 포장도로가 확실히 주행 감각이 나아요. 이제 오프로드에서 좀 덜 미끌린다는 거죠. 스포츠카 같은 애들보다 속도도 잘 나고. 그래픽이 오늘따라 좀 예뻐 보이네요. 아, 예, 풍경 뻥 뚫려가지고. 야, 이거 방금 내리막 내려오는 그 구간은 썸네일로 써도 크게 손색이 없는 예쁜 구간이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제가 운전을 못한 거고요. 아, 요것도 방금 풍경 예뻤어요. 풍경 예뻤습니다. 한 48%, 한 50% 정도, 절반 정도 왔습니다. 처음 하던 맵이다 보니까 코너링도 많이 어색하고 부스터 타이밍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대충 그냥 감으로 달리고 있어요. 이제 더크루2 사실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이고, 그 풀악셀을 계속 밟았더니 아, 이거 브레이크를 좀 밟아야 되는구나. 막 끝도 없이 미끄러지네요. 더크루2를 지금 거의 뭐 한 일주일, 이주일 만에 가깝게 이렇게 하느라 요즘 이제 게임을 진짜 한참 못했습니다. 또 맨날 스트리트 레이스나 하이퍼카만 몰아가지고 사실 이거 운전을 잘 못해요, 제가. 그냥 한 바퀴 이렇게 달려가지고 돈 버는 데만 의미를 두는데, 사실 더크루2는 근데 남하고 굳이 치열하게 경쟁할 필요가 없는 게임이긴 해요. 물론 라이브 서비스에서 플래티넘 획득하려면 그거는 좀 약간 토 나오는 경쟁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인게임상에서 돈을 벌어 모아가지고 뭐 자동차, 원하는 자동차들을 수집하기에는 뭐 딱히 경쟁 요소가 그렇게 중요한 게임은 아닙니다. 저는 그게 좋아가지고 이 게임을 했죠. 남들하고 이제 경쟁하는 게 바깥 사회에서 경쟁하는 것도 너무 이렇게 지치고 힘들어서 좀 약간 힐링이 필요했습니다. 미국 대륙을 탐험하는 이게 이제 좀 절실하더라고요. 아, 이거 차가 조금 무겁긴 합니다. 약간 쏠리긴 하네요. 1tier 그 애들보다 인포서 유닛 트럭보다 조금 못한 것 같은데, 처음 나왔을 땐 이 차가 되게 인기가 많았는데 그냥 여러분들 참고만 해보시고요. 트랙 여기 지금 또 이래 달리는 코스도 맵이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달려보고 있고요. 풍력발전소가 특이하게 생겼네요. 자, 부스터를 쭉쭉 밟고 싶지만 이 생각보다 이렇게 직선이 긴 구간이 그렇게 잘 안 보인 것 같습니다.
어이쿠, 방금 밸런스를 좀 잃었죠. 몇 단까지 있을까요? 8단 미션, 8단.
Our drivers are nearly at the Golden Hills. See them have fun navigating the racetrack.
자, 실수가 굉장히 <laughs> 많았습니다. 처음 하는 맵이었거든요. 실수가 굉장히 많았는데 어쨌든 열심히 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귀엽게 봐주시고요. 자동차가 지금 흙으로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현실 같으면 근데 이런 좋은 트럭을 사도 오프로드에서 진짜 타겠나 싶어요. 차가 아까워가지고. 자, 요렇게 뭐 여러분들하고 그냥 간단하게 요 자동차 주간주행등, 이제 저녁이 되니까 주간주행등 들어온 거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오렌지색 특유의 포드 F150 랩터의 아름다운 예쁜 주간주행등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H 누르니까 이렇게 번쩍번쩍 여러가지 조명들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미국산 트럭을 가볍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뭐 이제 이 게임을 하시면서 제 구독자분들은 뭐 아직까지 또 이렇게 새로 늦게 입문한 뉴비분들도 많고 또 고인물분들도 많던데, 뭐 이 자동차도 한번 또 이래 여러분들이 손에 넣어보면 어떻겠나 한번 조심스럽게 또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